설레이는 마음으로 축제의 문을 힘차게 열어주실 텐데요. 네. 여러분들, 우리 조국 대표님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네. 그런가요? 그럼 저희 목소리도 간단하게 한마디씩 청해 들어봐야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우울하셨죠? 그렇지만 지금 오늘 1년 지난 지금 즐거우시죠?
네.
담양 산타 축제를 축하드리고 이 담양 축제의 슬로건 우리는 누군가의 산타란 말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저도 조국혁신당도 누군가의 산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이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가지시고 서로서로 옆 사람에게, 가족에게, 친구에게, 애인에게 산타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